네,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검사 시절 노무현 재단의 계좌를 들여다봤다. 2년 전 이런 발언을 했던 황희석 전 열린민주당 최고위원이 벌금 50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. 재판부는 이 발언이 사실도 아닐 뿐더러 악의적인 공격이었다고 밝혔습니다. 김지윤 기자입니다.
황희석 전 열린민주당 최고위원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노무현 재단 계좌를 추적했다고 발언한 건 지난 2021년 11월. 검찰은 허위 사실을 적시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명예를 훼손했다며 황 전 최고위원을 기소했고 오늘 1심 법원은 모든 혐의를 유죄로 보고 벌금 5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. 단순한 의견 표명이었고 허위 사실도 아니라는 황 씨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. 재판부는 단정적으로 표현하거나 당연한 사실인 것처럼 말했다며 개인에 대한 악의적 공격으로밖에 볼 수 없어 비방 목적도 인정된다고 밝혔습니다. 한동훈 당시 대검 반부패 강력부장이 노무현 재단 계좌를 추적했다는 의혹은 유시민 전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 처음 제기했습니다.
모종의 밝힐 수 없는 경로를 통해서 노무현 재단의 계좌를 들여다 봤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
유 전 이사장은 2021년 1월 제기한 의혹이 사실이 아니었다면서 검찰에 사과까지 했지만 황 전 최고위원은 10개월 뒤 문제의 주장을 되풀이했던 겁니다. 황 전 최고위원은 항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이거는 명백한 사실 오인이고요. 제대로 판단을 못 하신 것 같다, 판사님이.
오늘 유죄 판결로 황 전 최고위원은 한동훈 장관이 제기한 2억 원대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도 불리한 처지에 놓이게 됐습니다. 채널A 뉴스 김지윤입니다.